자, 다항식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와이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계수가 모두 정수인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. 아, 어쨌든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그런 얘기구나. 그랬을 때 얘를 어떻게 인수분해 될 거냐? 어, 선생님 엑스와이에 대한 이차식이 있고요. 어, 잘 모르겠어요. 그러면 무조건 어떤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계산을 하라 그랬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는 어, 이엑스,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하면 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k 마이너스 오의 아니 k 마이너스 오와이의 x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뭐 얘가 인수분해가 된대. 얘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된대. 여기 x, y 써 있고 뭐 x, y 어쩌고 저쩌고 써 있대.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야. 근데 다행히도 이 뒤에 식이 인수분해가 돼요. 이, 일, 어, 그 다음에 여기가 삼, 일 어디에 마이너스 이렇게. 그래서 뒤에 식이 이와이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삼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. 근데 여기가 k 마이너스 오와이라 그랬지. 정수는 k고, 그지? 그럼 마이너스 오와이가 나오려면 그럼 여기 이, 일이 있단 말이야. 맞지? 여기 이와이 플러스 일하고 여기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놓으면 나오나? 이게 마이너스 오와이가 안 나오잖아, 이거. 그지?
네.
뭐 이건 사밖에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y 마이너스 삼하고 그 다음에 이와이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둘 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버리면 마이너스 오와이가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래서 아 전체적으로는 이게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하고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로 될 거다라고 하는 얘기야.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다 이런 얘기야. 근데 그럼 여기 어쨌든 숫자를 생각, 이 숫자를 이렇게 이게 전개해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얘가 돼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러면 곱하면 이게 마이너스 사와이에다가 얼마야?
마이너스 이.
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y에다가
마이너스 사.
그러니까 결과적으로 k는 일이 되겠지, 그지? 이거 다 더해서 얘가 돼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그래서 k는 일이 돼야 돼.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서 k가 일이 돼야 될 겁니다. 인수분해는 이렇게 돼야지 되고.